인기상 샤이니.
인기상 수상자는 샤이니.
인기상 샤이니.
인기상 수상자는요, 샤이니.
샤이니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인기상 샤이니.
인기상 샤이니.
인기상 태민.
제이십구 회 골든디스크 어워즈 음반 인기상 수상자는 태민 그리고 투하트입니다.
골든디스크 인기상 수상자는 샤이니 축하드립니다.
샤이니 축하드립니다.
인기상 샤이니 축하합니다.
인기상 샤이니 축하드립니다.
인기상 샤이니 태민.
누가 인기상 투표에서 일 위를 차지했을까요? 수상자는 역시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샤이니입니다.
늘 그 자리에 있어 날 믿고 지켜준 내게 yeah. 고마움 담은 노래 전할게.
샤이니월드 감사합니다.
샤이니월드! 샤이니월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네, 아, 샤이니월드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이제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샤이니월드 사랑해요! 아, 일단 저희를 위해서 많이 투표를 해주신 팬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언제나 샤이니월드 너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도 앞으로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지켜봐주세요.
네, 팬분들께 감사를 돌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는 그런 샤이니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고요. 샤이니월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누구보다 힘써준 우리 샤이니월드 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는 샤이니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샤이니월드 최고예요.
아, 샤이니월드 정말 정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인기상은 정말 팬 여러분들이 안 계시면 저희가 못 받는 상이니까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를 전해드려야 될 것 같고요. 너무너무 사랑하고 감사드립니다.
샤이니월드 너무너무 고맙고요. 사랑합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하는 샤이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끝까지 샤이니월드 함께해요.
음반 부문 인기상 어, 주신 팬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샤이니월드 정말로 너무 많이 사랑하고요. 아, 네, 일단 이렇게 저 상을 받게 해주신 우리 샤이니월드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네, 일단 어, 너무 큰 사랑을 주셔서 이렇게 제가 또 인기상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팬, 팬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언제나 건강 잘 챙기시고 언제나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가 받은 이 상 정말 너무 값지게 생각하고요. 팬분들의 노력과 그 열정을 네, 저희도 항상 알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저희도 좋은 준비해서 어, 좋은 음악과 퍼포먼스, 컨텐츠 만들 수 있는 샤이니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매번 정말 어, 우리 샤이니월드한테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샤이니월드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팬분들이 열심히 노력해주신 것만큼 저도 너무너무 기쁘고 앞으로 더 어, 보답해드릴 수 있도록 좋은 음악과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 테니까 저희 샤이니에 많은 기대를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이 인기상은 어, 그 어느 상보다 더욱더 값진 상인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와주신 우리 샤이니월드 팬분들 뿐만 아니라 어, 멀리서 저희를 응원하고 계셔주시는 샤이니월드 팬분들께 다시 한번 너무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사실 저희가 어, 데뷔한 지 벌써 십 년이 됐는데요. 어, 십 년이란 세월 동안 이렇게 끊임없이 많이 지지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너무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고요. 그만큼 저희가 실망시켜드리지 않고 좋은 무대로 보답할 수 있는 그런 샤이니가 될 수 있도록 끝까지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정말 다른 상보다 이번에는 더욱더 치열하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어, 더욱더 제가 기분이 더 좋아지는데요. 어, 오늘, 오늘 이날만큼은 샤이니월드가 너무나도 자랑스럽고 감사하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마워요, 샤이니월드!
안녕하세요, 태민입니다. 이렇게 서울가요대상에서 인기상을 받게 되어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너무나도 큰 사랑을 주신 팬 여러분, 그 외에도 관심을 가져주셨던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네, 우선 이렇게 어, 거의 매해 어, 백 퍼센트 팬 여러분들의 투표로 이루어지는 이 인기상 어, 주신 우리 샤이니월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네, 이렇게 어, 꾸준히 활동할 수 있게 도와주신 것도 샤이니월드 여러분 덕분이고 또
네, 어, 샤이니월드에게 정말 다시 한번 진짜 큰 감사를 드리겠고요. 저희는 어, 정말 이 상이, 인기상이 정말 그 어떤 상보다 값진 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인기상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어, 올 한 해 항상 건강하시고 어, 저희 샤이니와 함께 행복한 한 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